지구에서 점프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수학적으로 분석해본 안영환입니다. 발표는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중국 사람들이 중국 땅에서 동시에 점프할 때, 두 번째, 전 세계 사람들이 전 세계 고루 퍼져서 점프할 때, 세 번째는 빽빽하게 모여서, 네 번째는 한 사람 위에 70억 명이 올라타서, 다섯 번째는 지구를 크게 흔들기 위해서 필요한 최종적인 사람의 수를 계산해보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중국 사람들이 중국 땅에서 동시에 점프를 할 때 저는 에너지, 역학적 에너지가 일정하다는 법칙을 사용했는데요. 이를 위해서 위치 에너지의 공식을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알아야 하는 정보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중국인들의 질량, 점프 높이, 그리고 중국의 대륙 넓이, 나머지는 지구의 전체 질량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위치 에너지를 계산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구글에서 중국의 면적, 중국의 인구, 그리고 일반인들이 점프 뛸 때 그 평균 높이를 알아봤는데요. 여기서 무서운 거 하나만 정의를 할게요. 인간의 탄성계수는 0이에요. 근데 인간의 탄성계수가 0이 왜 무섭냐면, 제가 만약에 탄성계수 0이라고 가정했을 때 제가 이 벽돌을 꽝 치게 된다면 제 몸은 산산이 부서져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 가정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위치 에너지를 구할 건데요. 이 질량, G 가속도, 그리고 이 점프 높이가 곱해진다면 이렇게 2.47 곱하기 10의 11승 줄이라는 단위가 나오게 됩니다. 하지만 저는 이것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TNT 단위로 환산할 건데요. TNT 1kg당 4.18 곱하기 10의 6승만큼의 에너지를 낸다고 합니다. 이런 수치들을 참고해서 계산한 결과 중국 사람들이 점프할 때는 총 59톤의 TNT가 터지게 되는데 이렇게요. 하지만 이건 지구를 흔들기 아무런 어림도 없죠. 두 번째예요. 전 세계 사람들이 고루 퍼져서 점프할 때를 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계산해봤습니다. 이렇게 MGH로 위치 에너지를 계산했고요. 이렇게 나옵니다. 하지만 이것을 TNT 단위로 치환했을 때는 약 320톤. 상당히 큰 수치지만 이것도 지구를 흔들기는 역시 아무런 어림도 없죠. 세 번째예요. 전 세계 사람들이 빽빽하게 모여서 뛸 때를 가정해봅시다. 아까 그 에너지를 TNT 단위로 변환해서 사람들 발 수치를 고려해서 나타낸 넓이를 계산한다면 이 320톤의 TNT가 미국 로드 아일랜드주에 아주 좋은 면적에 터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히로시마 폭탄 리틀보이의 약 40분의 1 위력이라는, 하지만 세계의 사람들이 터졌을 때는 그다지 크지 않은 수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. 네 번째는요. 아까 그 에너지가 아주 작은 단위, 사람들의 발자국 위에서 터진다는 것을 가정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요. 근데 압력을 계산해 보았는데 총 에너지를 면적으로 나눴어요. 사람들 발 크기를 하나니까요. 이렇게 해서 좁은 면적 위에서 에너지를 계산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압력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그 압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저는 이걸 드릴의 압력에 빗대어 보았습니다. 드릴은 보시듯이 아주 좁은 면적 위에서 큰 에너지를 주어서 콘크리트까지 뚫는 아주 큰 효과를 내는 물건이지요.
이제 드릴 전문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수치를 조사했는데 면적이 20에서 40mm, 그리고 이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에너지가 12.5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를 통해서 드릴의 압력을 계산한 결과 이런 수치가 나오는데 이것을 사람들의 점프 압력에 비교해 보았을 때 약 2.28 곱하기 10의 9승배가 나옵니다. 이걸 고려해 보았을 때 일반적인 드릴이 1회 굴착 깊이를 이만큼 곱한다면 사람들이 75명의 낙하 시에 얼마나 깊이 뚫을 수 있는지를 구할 수 있겠지요. 이런 세부 사항들을 이렇게 계산해 본 결과 사람들이 낙하할 경우에 직경은 34,200km, 깊이는 45만 6천 km를 뚫을 수 있습니다. 진짜요. 그러니까 뛰면 대도시가 평균이 약 33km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각을 뚫을 수 있어요. 대단하지요. 다섯 번째로 지구가 크게 흔들리려면 필요한 인구수를 최종적으로 계산해 보았습니다. 차라봄바라는 폭탄 아시나요? 이 폭탄은 미국과 소련의 냉전 시대에 소련이 개발한 폭탄으로 실제 시험이 진행되었을 때 약 45km 뒤에서도 커다란 모양의 버섯구름이 보였고 지진파가 순식간에 지구를 세 바퀴를 돌았다고 합니다. 지구를 충분히 흔들었다고 할 수 있죠. 아까 인터넷에서 검색해본 바 이 최대 핵폭탄은 위력이 약 50만 메가톤이에요. 50메가톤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 에너지에 변환시킬 때 MGH가 사람 인구수를 X로 방정식으로 세운다면 X는 3610의 15승이 나와요. 이것은 3600조 명의 인구라는 거죠. 이게 얼마나 큰 수치냐면 지구를 두고 사람의 부피를 가정해 보았어요. 인간 70%가 물이므로 밀도는 1, 평균 체중은 80, 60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총 부피는 이만큼 나옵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이 3600조 명의 인구의 부피는 지구를 약 50cm 두께를 고기 덩어리로 덮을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